40살 넘어 반드시 끊어야 하는 친구 유형. 40살이 넘으면 인간관계는 더 넓힐 문제가 아니라 정리하고 가볍게 만들어야 하는 과제가 됩니다. 젊을 때는 친구가 많다는 것이 곧 사회성과 능력처럼 여겨졌지만 인생의 절반을 지나고 나면 관계 하나가 우리의 삶 전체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깨닫게 됩니다. 지금부터 40 이후 반드시 끊어야 한다고 말해지는 친구 유형 4가지를 차례로 이야기해 봅니다. 4위. 불평이 습관이 된 친구. 어떤 사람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늘 불만으로 가득합니다. 회사 탓, 사람 탓, 시대 탓. 항상 누군가를 원망하며 문제의 책임을 외부에서만 찾죠. 이런 사람과 오래 함께 있다 보면 그 부정적 감정이 나에게 스며듭니다. 대화를 마치고 돌아서는 순간 이상하게 마음이 무거워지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불평은 감정의 독입니다. 옆에 오래 있을수록 사고방식이 흐려지고 나도 모르게 에너지가 고갈됩니다. 40 이후에는 이런 부정의 에너지를 내 삶에 들이지 않는 것이 건강한 삶의 첫 번째 원칙입니다. 3위. 사업을 제안하는 친구. 우리 같이 하면 잘 될 것 같다. 이 말은 언제나 달콤하지만 그 끝은 대부분 씁쓸합니다. 우정과 돈은 섞이는 순간 둘 다 잃을 가능성이 큽니다. 젊을 때는 실패해도 덜 아프지만 40 이후에는 잃을 수 있는 것이 너무 많아지죠. 책임도 크고 경제적 무게도 다릅니다. 진짜 친구는 당신의 돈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재능과 시간도 함부로 끌어다 쓰지 않죠. 사업을 핑계로 관계에 금이 가는 경우는 언제나 관계를 먼저 잃은 사람들에게서 시작됩니다. 2위. 질투 많은 친구. 겉으로는 웃지만 속으로는 당신의 불행을 바라는 사람. 당신이 잘 되면 축하 대신 합리화를 하고 당신이 힘들면 위로보다 은근한 만족을 드러내는 사람. 질투는 우정의 탈을 쓰지만 실제로는 가장 위험한 감정입니다. 당신에게 기회가 찾아오는 순간 가장 먼저 뒤돌아설 사람이 바로 이런 유형입니다. 40 이후의 인생에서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친구 한 명은 형식적인 관계 100명보다 더 소중합니다. 함께 기뻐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내 편입니다. 1위. 당신을 이용하는 친구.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도움이 필요 없으면 손바닥 뒤집듯 사라지는 사람. 겉으로는 다정하지만 속으로는 계산이 누구보다 빠른 사람. 이 관계는 늦게 끊을수록 더 아픕니다.
가장 비참한 순간은 이용당하는 것 자체가 아니라 그 사실을 알고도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쓰는 내 모습입니다. 40 이후의 삶은 이런 관계에 쓰기엔 너무 짧고 너무 소중합니다. 마무리. 40대 이후의 인간관계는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불평만 하는 사람, 사업으로 얽히려는 사람, 질투하는 사람, 이용하는 사람. 이 네 부류를 삶에서 정리하면 마음은 가벼워지고 삶은 훨씬 단단해집니다. 좋은 친구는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고 잘못된 친구는 인생을 무겁게 만듭니다. 40 이후의 선택은 남은 인생의 품격을 결정합니다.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는 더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기 위해 존재합니다.